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이 충만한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는 우리 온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원하시는 것은 전략이 아닌 순종을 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한 번의 기적이 아닌 일상에서의 삶의 매 순간의 순종을 살도록 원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노예의 삶이 아닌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자녀로의 정체성을 명확히 하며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 말씀이 등불이 되어 기도의 길을 걸어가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믿음의 삶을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이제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은, 과거의 노예의 삶이 아닌 이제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로서의 시민으로서의 정체성을, 정체성을 가지고 믿음으로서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비전을 품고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곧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을, 인생에 승리하는 비결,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비결은 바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 내 힘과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내 삶의 일상의 주인 되어 주심을 믿고 매 순간마다 내가 누구인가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는 것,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 아버지 되심을 기억하며 매 순간마다 흔들리지 않은 믿음, 그리고 견고한 믿음 안에서 갈 때 하나님께서 미리 이루어 놓으신 것을 확인하는 것. 여리고의 전쟁과 아이성 이후에 있어질 전쟁은 승리를 위해 전투하는 것이 아니라 승리로부터 확인하는 과정일 뿐인 겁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놓으셨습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이미 모든 것을 준비해 놓아, 놓아 주셨던 것이죠. 이미 그들의 마음이 간담이 놓아, 녹았고 이미 그들은 물리적인 여리고성 안에 있었지만 마음은 이미 패배한 자나 마찬가지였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앞서 행하시고 준비하시고 이루어 놓으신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준비하신 것을 이제 순종으로 확인하는 과정, 그것이 곧 가나안 땅의 전쟁인 것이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나는 누구인가 라고 하는 정체성이요, 나를 붙들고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분이 누구인가 라고 하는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분명한 믿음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의 삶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요단을 건너게 하셨지요. 요단을 건넜다고 하는 말은 곧 가나안 땅에 들어왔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적들이 언제 급습할지 모르는 위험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쩌면 뒤에는 요단강이 있고 어쩌면 배수진이 쳐진 상태입니다. 앞쪽에서 언제 급습하면 몰살당할 수밖에 없는 위기 상황이 요단을 건넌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 요단을 건넌 상황에 최대한 빨리 이제 전투를 치러야 하고 삼 킬로미터 앞에 있는 여리고 아마 흐릿하게 시야로 보였을 겁니다. 높은 성읍이 그들의 눈에 보였을 거예요. 근데 그곳에 지금 여리고를 향해 전진하고 전쟁을 향해 하루라도 빨리 안전한 성 안으로 들어가는 것만이 그들의 삶 가운데서는 가장 유익하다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웬일인지 일월 십일에서 일월 십사일까지 그곳을 멈춰서게 하셨는데요. 첫 번째로는 그들에게 열두 돌을 세우게 하셨고 기념비를 세우게 말씀하셨고, 두 번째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할례를 행하라 말씀하셨고, 세 번째는 오 장 십 절 이하의 유월절을 행하라 라고 하는 세 가지를 말씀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열두 돌을 세우고 할례를 행하고 유월절을 행하라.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은 너희는 누구인가 라고 하는 정체성을 명확히 하고 너의 삶을 여기까지 인도하시는 분이 누구인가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며 살라는 것. 너희의 삶의 모든 순간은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졌음을 잊지 않는 것. 그리고 이제 너희는 더 이상 과거의 애굽에서 살았던 노예의 인생이 아니라 이제 너희는 너희 스스로의 삶을 메뚜기라고 평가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군사로서의 비전과 순종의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루실 것을 기억하라 라고 하시는 것, 그것이 바로 열두 돌을 세우는 기념비, 몸에 행하는 할례, 가나안 땅에서 처음 하는 유월절의 특징, 공통점인 거죠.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은 지금 이곳에 있는 것이 자신들의 계획과 생각으로는 하루빨리 이 요단 건너 적군을 향해 진격해서 좀 더 안전한 곳에 가는 것인지 몰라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쩌면 지금 이곳에서 말씀해 주시는 것이 어떤 길로 어느 성을 먼저 공략하며 어떤 전술로 공략해야 될지, 또 무기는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에 대한 구체적인 전략과 전술과 무기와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것이 훨씬 더 실용적이고 실질적이고 도움이 되는 말씀 같은데, 그것과는 전혀 별개인 너희 자신이 누구인가를 기억하는 삶을 먼저 질문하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인생을 사는 데 있어서 내 생각, 내 방법, 내 뜻은 이것이 더 중요하고 이것이 더 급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훨씬 더 유익할 것 같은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너 자신이 누구인가를 먼저 기억하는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게 뭘까요?
제 생각은 바로 예배라고 생각합니다. 예배가 우리의 삶에 지켜주는, 우리의 삶에 누구인가를 기억하는, 하나님의 어떤 분인가를 다시금 생각하는 게 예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찾는 사람은 너희 삶의 우선순위를 예배에 두고 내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 어떻게 행하신 것을 기억하며 이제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 어쩌면 우리의 삶의 가장 최우선순위가 예배가 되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다시금 기억하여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할례는 과거 왜 행했죠? 할례의 시작은 아브라함입니다. 할례의 행의 처음 시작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하늘과 땅, 하늘의 별과 바다의 모래와 같은 자녀를 주신다고 어떻게 하셨죠? 약속하셨어요. 그런데 문제는 시간이 흘러도 자녀가 없는 겁니다. 일 년, 이 년, 십 년 오랜 시간 흘렀는데 자녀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하갈로부터 이스마엘을 낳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것을 보시면서 너무 마음이 아프신 거예요. 분명히 내가 네게 아들 약속의 자녀를 준다고 하지 않았느냐라고 하는 그 아픈 마음. 그래서 팔십오 세 이후에 하나님 침묵하세요. 어쩌면 하나님 좀 서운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한 십오 년, 십사 년, 오 년 지났나요? 다시금 나타나시죠. 구십구 세 때. 그리고 행한 것이 할례입니다. 이 할례를 영원히 행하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 네 하나님 된 것 기억하고 내 후손들도 이것을 행하라. 아브라함, 너는 내가 택하였고 불렀어. 걱정하지 마라. 내 인간적인 방법으로 무슨 일을 해결하려고 하지 마라. 내가 너의 하나님이야. 전능한 하나님이야. 너에게 분명히 약속의 아들 줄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약속의 언약의 표정이죠. 그리고 이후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이삭을 선물로 주신다 말씀하시고 아들을 낳게 돼요. 할례는 뭐죠? 내 정체성을 명확히 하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흔들리는 겁니다. 믿음이 흔들리고 인생이 흔들리고 방황이 찾아오는 거죠. 하나님이 전능하신데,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말씀 믿지 않고 기다리지 않으면 인생의 방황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행한 것이 할례였지요. 이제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뭐죠? 너는 누구인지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오늘 본문의 사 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할례를 시행한 까닭은, 자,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이것이니 애굽에서 나온 모든 백성 중 남자 곧 모든 뭐라고요? 군사는, 잘 기억하세요. 뭐라고 하고 계시죠? 모든 군사라고 지금 분명히 얘기하고 계세요. 모든 군사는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길에서 죽었는데, 자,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나올 때 출애굽기 십이 장에도 보면 사백삼십 년이 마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왔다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한 번도 노예라 부른 적이 없어요.
하나님은 한 번도 그들을 남 밑에서 비굴하게 사는 존재인 노예라고 말씀하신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여호와의 군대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가나안 땅에서 나와서 그들의 숫자를 셀 때도 이십 세의 싸움에 나갈 만한 군사로 그들을 세셨어요. 근데 문제는 뭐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걸 인정하지 않은 게 문제였어요. 하나님은 그들에게 칼과 창과 방패가 없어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군사로 세우셔서 승리하게 하실 것을 말씀하셨는데 그들은 한 번도 그걸 믿지 않았어요. 스스로 메뚜기라고 생각하고 스스로 노예라 생각하고. 그래서 무슨 일이 생겼죠? 육 절에 보실래요? 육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의 음성을 청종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맹세하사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이 보지 못하게 하리라 하시매 애굽에서 나온 족속 곧 군사들이 다 멸절하기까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헤매었더니. 이건 무슨 말씀이죠? 애굽에서 나왔을 때 그들은 스스로 메뚜기라 생각하고 가나안 땅 들어갈 수 없다고 생각하고, 왜죠? 우리는 노예 출신이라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가나안 땅은 성읍은 하늘을 찌르고 네피림 후손들이 있기에 우린 절대 못 들어간다고 했거든요. 그들이 말을 한 대로, 그들이 내 귀에 말한 들린 대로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들이 원래 누군데요? 군사인데요. 그들은 원래 하나님의 군사예요. 하나님이 그들을 군사로 세우셨어요. 그들이 그걸 인정하지 않으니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오늘 예배 드리시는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는 하나님의 군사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예요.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어요. 우리는 이 땅에 살지만 이 땅에 얽매이지 않은 이유가 여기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살지만 사람들의 평가와 기준에서 자유할 수 있는 게 여기 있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 부르셨고 하나님의 시민이라 부르셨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이 세상의 평가와 사람들의 눈과 이 세상이 흘러가는 것으로 볼 때 내 자신을 너무나 초라하게 생각하고 자꾸만 과거에 얽매이고 자꾸만 세상 기준에서 나 자신을 살펴보니까 주눅들고 나 자신이 연약해 보이고 나 자신이 초라해 보이고 자꾸만 과거의 패배의식 속에 쌓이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니야, 너는 내 군사다. 너는 내가 불렀어. 내가 너의 인생 책임질 거야. 너의 미래 이미 내가 다 준비해 놓았다. 확인만 하면 되는 길이지 내가 애써 전투하는 길이 아니야. 뭐로 확인하죠? 예배로, 엎드림으로, 하나님 앞에 나옴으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확인하는 시간이 이 예배의 시간인 겁니다. 그래서 예배가 인생의 승리를, 예배의 삶이 우리를 지켜주는 거죠. 우리가 언제 흔들릴까요? 예배가 흔들리면 인생이 흔들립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과거의 삶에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주를 찾고 부르짖을 때는 우리의 삶에 염려와 근심거리가 많지만 그래도 이겨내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을 때는요, 작은 것에서 떨리고 두렵고 근심이 됩니다. 오늘 예배하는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의 정체성을 명확하게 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시민권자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라, 율법책을 주야로 묵상하기만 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말씀을 붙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말씀하시는 게 있어요. 자, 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길갈이라는 뜻은 굴러간다는 뜻입니다. 이제 굴러갔다는 거예요. 애굽의 모든 부끄러움, 수치, 눈물, 고통, 아픔, 이제 너는 더 이상, 더 이상 애굽을 기억하지 마라. 애굽의 그 수치와 애굽에 있었던 그 삶과 그 비굴했던 것 기억하지 마라. 이제 너는 새로운 가나안 땅에 들어왔다. 새로운 가나안 땅에 들어왔으니 새로운 시민으로서 새로운 꿈과 비전을 품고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당당한 비전을 품고 이제 나아가라. 이제 너는 더 이상 노예가 아닌 군사다. 이제 너희는 애굽 시민이 아닌 가나안 시민으로서 가나안 땅에서 내가 택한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면 된다. 함께 예배하는 사랑하는 성도님, 과거의 수치, 과거의 상처, 과거의 아픔 다 굴러갔습니다. 더 이상 이전 것을 기억하지 마십시오. 더 이상 과거에 얽매여 사지 마십시오. 과거의 그 사건 때문에 관계가 깨어지고 그 과거의 사건 때문에 마음의 상처 속에 내가 오늘 밤잠을 이루지 못하고 과거의 사건 때문에 나를 얽매이고 족쇄가 되어 사는 삶을 굴러갔습니다. 떠나보내십시오. 더 이상 과거에 묶여 살지, 마, 살지 마십시오. 이제 여러분은 하나님 노예가 아닌 군사요, 하나님의 시민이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는 과거에 얽매이는 삶이 아닌 미래를 바라보고 하나님 주신 거룩한 비전을 바라보고 하나님 향한 용기와 믿음과 비전을 향해 나아가기를 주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함께 예배하는 사랑하는 성도님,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이제 새 것이 되었으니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비전을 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꿈꾸고 바라보고 소망하기를 원합니다. 나와 내 미래, 우리의 자녀, 우리의 교회를 향해 더 이상 과거가 이랬으니 나는 할 수 없을 거야 라고 하는 패배의식이 아니라 이제 과거의 것은 지나갔고 굴러갔으니 이제 하나님 백성 되었으니 하나님 내, 내 앞에서 새 일을 행하실 것이다. 하나님 내 앞에서 놀라운 기적을 행할 것이다. 하나님 내 앞에서 놀라운 능력을 이루어 가실 것이다. 우리는 그것을 순종으로 확인하며 나가는 삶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 앞에는 여리고가 무너질 것입니다. 이제 우리 앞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것을 바라볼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꿈꾸고 바라보고 소원하기를 원합니다. 왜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영광을 나타내기 위하여 나의 삶과 가정과 자녀와 교회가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 위에 꿈꾸고 바라보고 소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전쟁을 치러야 합니다. 전쟁에서 필요한 것이 어쩌면 보급 아니겠습니까? 그들에게 당장의 군량미가 필요했겠지요. 그것이 곧 새롭게 준비하기 위한 하나님의 준비였습니다. 일월 십사일 과거 애굽에서 나올 때 장자를 살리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 유월절은 곧 십자가의 은혜 아니겠습니까? 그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 우리의 삶에 나의 나 된 것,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에서의 그 구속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 그리고 그들에게 말씀하심으로 유월절을 행한 다음 날 만나가 그쳤고 그 땅의 소산물을 먹게 하셨다 말씀하십니다. 이제 만나가는 매일의 준비지만 하나님께서 일상에서의 삶을 기적으로 경험하며 살도록, 일상에서의 삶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도록 말씀하셨 것이고요. 또한 이제 전쟁을 치르기 위해 그 땅의 곡식을 준비하여 전쟁을 위한 준비로 그들의 필요를 채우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때를 따라 돕는 은혜이지요. 어떻게 얻죠? 은혜의 보호자 앞에 나와야 합니다. 은혜의 보호자 앞에 나오는 자에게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있음을 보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앞서 행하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준비하고 계시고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지금의 현실의 두려움, 지금의 현실의 걱정, 지금의 현실의 염려, 과거를 보니 나는 미래는 글렀다가 아닙니다. 과거에는 과거로 떠나보내시고 과거의 애굽의 수치는 물러갔으니 이제 하나님 나는 거룩한 새로운 백성, 새로운 시민 되었으니 이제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고 바라보고 내 신의 신을 벗으라 순종하며 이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순종하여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기대하고 꿈꾸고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